안녕하세요. 바른투자 커뮤니티 멘토를 맡고 있는 이빨톡톡입니다. 이제 <clears throat> 지금 이제 무역 분쟁에 대한 이제 노이즈가 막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노이즈로 나올 거는 일단 6월 달까지는 끝난 것 같아요. 6월 달까지는 이제 끝난 것 같고, 반등이 이제 횡보로 진행이 되느냐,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느냐, 아니면 예를 들어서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느냐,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아무래도 추가 하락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고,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요런 흐름으로 진행이 되든가 요런 흐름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는 거는 협상에 대한 확률이 높을 때 요렇게 나올 것 같고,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은 이제 상하방이 거의 반반이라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무역 분쟁 얘기만 계속 해봐야 별 의미가 없으니까 이제 산업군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시작해 보려고 해요. 원래 이 영상을 5월 1일 날 방송하려고 준비를 했었어요. 5월 1일 날 방송하려고 준비를 했었다가 이제 트럼프가 트위터로 지랄하면서 갑자기 중국이랑 뭐 쌈박질하고 또 갑자기 파이트를 했죠. 그러면서 좀 늦어졌는데, 일단 시스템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을 좀 이제 기억을 해야 돼. 테마다. 그러니까 시스템 반도체는 쉽게 말하면 팹리스 부분하고 이제 파운드리 부분이 있어요. 자, 우리나라에서 이 파운드리에서 전 세계적으로 좀 경쟁력을 갖고 있는 기업은 삼성이 있고요. 삼성전자. 팹리스 같은 경우는 자, 전무합니다. 우리나라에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익이라든가 기업의 무슨 value 뭐 이런 부분을 갖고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테마라고 규정 짓는 게 맞을 것 같고요. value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꺾일 때는 급하게 꺾일 거라는 거죠. 지금 이제 많이 올라와 있고, 대장이 이제 테스나라는 종목 정도가 이제 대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요런 거는 이제 value 부담이 느껴지면 빠질 때 요렇게 빠질 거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나 이제 요런 데서는 이제 신규 편입을 하고 뭐하고 하면 길게 보면은 굉장히 흐름이 안 좋을 거다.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빠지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를 봐야 된다. 우리나라에서 강점을 갖고 있고 나중에 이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야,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이유들, 그런 부분들을 이제 한번 이야기를 한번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가치 무관. 주가만 올라가는 게 이제 시스템 반도체. 자, 단기적으로는 이제 외면을 하자, 이런 얘기고, 여기서 이제 이야기를 먼저 해볼 게 있는데, 자, 삼성전자에서 133조를 이제 투자 계획을 발표했어요. 10년. 10년 동안 133조를 투자를 하겠다. 근데 이 133조를 10년 동안 투자를 하면 1년에 13조라는 계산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를 지금 이제 무역 분쟁이 있고 뭐하고 하면 지금 투자가 나오겠어요? 아무래도 이게 뭔가 해소가 되고 뭐하고 하면 2020년부터는 이제 투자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게 봐야 되는 게 1년에 13조를 봤을 때 이거 투자해봐야 시스템반도체 이제 뭐 파운드리 장비 같은 경우에 보면 장비 하나에 막 6조씩 합니다. 이거 장비 2개 들여놓으면 이 투자금의 끝이다. 정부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산업에 절대 투자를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이건 이제 고용이 일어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투자를 할 수가 없고 기업 투자에 의존해야 되는 그런 산업군이라고 봐야 됩니다. 반도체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조금 지금 당장은 좀 애매한 것 같고, 삼성이 이제 3년이나 5년 후에 뭔가 주도권을 가지고 가게 되면, 이렇게 투자 확대를 하면서 주도권을 가져가게 되면 그 혜택을 보는 기업들이 이제 나올 수는 있겠죠. 지금은 이제 그런 흐름들을 추적해가는, 그러니까 한 1, 2년, 2, 3년 정도 추적해가는 관점으로 봐야지, 이 테마에는 이제 잘못 들어서면 value로 가는 게 아니라서 재수없어서 뭐 고점에 잡고 뭐 이렇게 되면 진짜 작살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신경을 쓰자. 봐보세요. 자, 삼성전자 133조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정부에서는 얼마를 투자한다 그랬어요? 정부에서 투자에 발표한 건 뭐 2천억? 10년 동안 뭐 2천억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무 의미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과열 구간에 있는 그런 테마의 관점으로 봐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보겠습니다. 최근 이제 정책 지원, 그리고 삼성의 투자 계획, 이런 게 발표가 되면서 시장에서 시스템반도체 기업들의 주가가 뜨거운데, 이런 부분들은 내가 이제 우리가 안 갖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요런 부분 때문에 안 갖고 있는 거다라고 회원분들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일부 value 좀 매력 있는 종목들은 일부 좀 채운 종목들이 있었어요. 그랬다가 덜어내고 지금은 보면 이제 메모리 반도체나 낸드 쪽으로 또 검사 장비나 디스플레이나 요런 쪽으로 포트를 오히려 쪼개가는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제 이건 테마성이라고 보여지고, 테마주들은 사실 시스템반도체나 뭐 이런 종목들보다 훨씬 좋은 게 주가 탄력이 좋을 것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테마성으로도 별로 매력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시스템반도체는 설계, 자, 팹리스 기업들, 그리고 생산, 파운드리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독점적인 구조를 갖고 있는 글로벌 기업들이 존재를 합니다. 이 부분을 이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팹리스 설계 부분에서는 미국이 거의 독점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파운드리 같은 경우는 대만에서 독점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파운드리는 대만에서 이제 독점적인 구조를 갖고 있고, 미국에서 이제 팹리스 기업 같은 경우는 독점적인 구조를 갖고 있어요. 이거를 봐야 되는데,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어떤 제품을 생산하는 반도체 제품을 사용을 할 때 요런 구조에 있는 독점적인 구조라는 게 뭐냐면, 이런 구조에 있는 제품들을 사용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하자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뭐, 정리가 안 돼요. 그러니까 가격이 좀 비싸다든가, 예를 들어서 뭐 비슷한 효능의, 비슷한 성능의 그런 제품들이 나와도 요런 데 걸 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획기적인 그런 것들이 이제 뭔가 만들어지지 않으면은 거의 진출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고, 획기적인 무언가를 만들어도 그 검증을 해가는 과정에서 이제 미국에 있는 그 기업들, 요런 기업들과 어떻게 협업이라든가, 그쪽에다가 납품을 하는 형태가 아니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팹리스 기업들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퀄컴하고 브로드컴이 있어요, 미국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납품을 하든가 뭐야, 여기에다가 검증을 받아가지고 돈은 얘네들이 다 헤쳐먹는 그런 구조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나라에 이런 대형 기업들이 나오기 전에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좀 우리나라 증시에 투자를 할 때 시스템반도체 쪽에다가 이제 투자를 하는 거는 조금 애매하다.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가 훨씬 매력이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메모리 반도체 쪽이. 그리고 팹리스 기업들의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반도체를 개발을 해야 된다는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성장성이 있어요. 근데 팹리스 기업은 우리나라에서 상폐가 엄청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기술 개발을 하고 뭐하고 하면 돈이 들어가는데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산업에 대한 그런 어떤 생태계가 만들어져 있지 않다 보니까 미국 같은 데는 이렇게 기업들을, 이런 퀄컴이나 브로드컴 같은 기업들을 키우기 위해서 구조적으로 굉장히 국가에서 지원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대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제 정책적으로 발표하는 것도 이쪽 시스템반도체 시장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보다 훨씬 크다 보니까 이쪽 시장에서 좀 더 파이를 키우고 싶은데, 그거를 이제 나라에서 이제 세금이라든가 나라에서 사용하는 자금 가지고 지원을 하기에는 고용도 일어나지 않고, 정부라는 거는 뭐예요? 정부라는 거는 이제 보면 민생이라든가 고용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신경을 더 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부 지원은 거의 다 조선, 건설, 무슨 뭐 자동차 요런 데로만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반도체 같이 뭐 고용 창출 효과 없고 뭐 요런 데들은 큰 자금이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기업들한테 민간 자본을 유치하기 위한 그런 액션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요런 부분들은 이게 투자가 진행이 계속 될런지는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삼성이 지금 투자 발표를 했어도 그 부분들이 언제 또 바뀔지 몰라요. 그러니까 보니까 파운드리 쪽은 요 정도 키우고 그냥 나머지는 뭐 다른 쪽에다 투자를 한다든가, 뭐 4차 산업 쪽에 보면은 뭐 서비스라든가 뭐 다른 쪽에도 투자할 수가 있겠죠. 투자할 데가 굉장히 많으니까. 지금 일단 계획은 그렇게 잡아놨어도 이런 계획들은 언제 변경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value가 예를 들어서 부담이 있는데 가치가 고평가되어 있는데 그런 악재 요인이 나오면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자살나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언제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고 아직 구조적으로 뭔가 생태계가 갖춰져 있지 않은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 장기적으로 이제 자금을 운영하기는 테마성으로야 뭐 매매 정도는 뭐 되겠지만 그런 구간으로는 조금 애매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파운드리 업체들은 향후 3년간 5년간은 이제 성장을 크게 만들어가기 어려운 구조에 있다. 자, 삼성이 130조를 10년에 걸쳐 투자한다 그러면 1년에 이제 13조 정도 규모로 볼 수 있는데 이 시스템반도체 시장에서 보면 이거는 큰 규모가 아니고 굉장히 작은 규모라고 글로벌 기업들이 투자하는 거에 비해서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의 value 매력이 부각되는 구간에서 테마로 움직인 시스템반도체 쪽에 집중하게 되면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메모리 반도체 쪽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평가의 반도체 소재라든가 뭐 이런 쪽들 value 매력이 있고 막 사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은데, 예를 들어 지금 뭐 시스템반도체 쪽 이런 테마 같은 거 잘못 들어가 있으면 요런 진짜 가치를 기반한 성장주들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저는 이제 반도체 산업 쪽은 이제 성장주 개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요런 개념, 요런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할 때 오히려 소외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투자를 한다 그래도 철저하게 좀 공부를 하고 그렇게 접근을 해야 된다. 미래에 대한 기대감만을 가지고 지금 비싼지 싼지도 보지 않고 그냥 돈 집어넣고 뭐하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뭐 보물섬 발견했는데 그걸 캐면 돈이 얼마다 해갖고 거기다가 돈 집어넣는 거랑 똑같은 짓거리예요. 그러니까 테마 같은 경우는 기술적인 흐름을 어떻게 보면 좀 중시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이미 시세가 나온 지금 같은 구간에는 애매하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중소형주에 대한 관심은 필요하다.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관심이라는 거는, 이 관심이라는 거는 사라는 게 아니고 추적을 해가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value 매력이 생긴다든가 무언가 그런 어떤 뭐 효과, 그러니까 뭐 이런 성과 부분들이 나오고 뭐하고 하게 되면 추적을 해나가다 이제 타이밍을 노려보는 부분들은 되겠죠. 근데 이런 구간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2, 3년 내에는 쉽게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추세를 시작하기에는 조금은 오히려 애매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팹리스 업체들을 이제 좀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좀 보고 있는데 별로 그렇게 매력적인 종목들이 보여지지 않아요. 자, 팹리스가 뭐야? 자, 이제 팹리스 파운드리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야기를 해보자고. 자, 반도체 설계가 전문화되어 있는 회사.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바이오로 치면 신약을 개발하는 회사죠. 바이오로 치면 신약 개발 회사.
뭔가 이제 바이오 기업들도, 바이오라든가 뭐 의료장비 기업들도 서비스를 하는 기업들이 있고, 뭐 여러 가지 형태의 기업들이 있지만, 이제 fabless 같은 경우는 이제 신약의, 바이오로 보면 신약의 개념으로 보면 돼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굉장히 크죠. 뭔가 구조적인 무언가를 갖춰놓지 않고 있다 그러면 요 하나가 전부인 거야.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언제 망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굉장히 리스크 제한을 하면서 봐야 된다. 자, 제조 설비를 뜻하는 fabrication과 less를 합성한 말이래요. 1980년대에 이제 미국에서 등장을 했고요. 대표적인 fabless 기업으로는 자, 퀄컴과 브로드컴이 있다. 지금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미국 증시가 버블 구간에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좀 이제 타이밍이 아닌 것 같고, 4차 산업에서 예를 들어서 이 반도체 산업이라는 거는 지속적으로 성장을 할 가능성이 높은데, 요런 데서 이제 강점을 갖고 있는 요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무언가 큰 리스크가 온다든가 하면 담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미국 주식을 사야 된다는 거지. fabless 기업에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우리나라 기업들은 별로 그렇게 매력적인 구간에 있지 않다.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어서 뭔가 혁신적인 반도체가 어떻게 개발이 되고 뭐 설계를 해야 된다 그래도 퀄컴과 브로드컴이랑 협업을 하지 않으면 유통을 하기가 힘든 구조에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삼성 같은 데가 퀄컴이나 브로드컴처럼 이런 점유율을 갖고 있다 그러면 가능하겠죠. 왜? 국내 기업이고 뭐하고 하니까 소개하기가 편하니까. 제품만 좋다 그러면 이제 채택을 많이 해주겠죠. 그런데 외국 기업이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정치적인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가 이제 또 낄 수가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구조적으로 힘들다. 우리나라에서 fabless 기업이 성장을 하기는 구조적으로 힘들다 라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제 반도체 산업은 크게 설계에서 생산까지 전과정을 책임지는 종합 반도체 회사 IDM, 그리고 반도체 설계가 전문화되어 있는 fabless 회사, 그리고 종합 반도체 회사나 fabless 회사에서 위탁받아 반도체 제작만을 전문으로 하는, 반도체 제작만 하는 파운드리 회사, 이렇게 나뉘어지고요. 자, 반도체 원판, 조립, 후공정을 전문적으로 하는 이제 패키징 테스트 회사로 이제 구성이 된다. 그러니까 차라리 fabless라든가 파운드리 업체들보다는 요 패키징 쪽을 좀 잘 찾아보면 요거는 이제 value 매력 있는 종목들이 많이 보입니다. 테스트 회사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뭐 검사 장비 같은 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제 후공정, 아, 검사 장비는 이거 전공정이잖아. 아닌가? 잠깐만. 테스트. 검사. 테스트가 이제 뭐 검사 장비이겠지? 아무튼간, 요런 패키징이라든가 오히려 테스트 회사들. 요거는 제가 좀 잘 모르겠어요. 검사 장비를 기업들을 이제 테스트 회사로 이제 지칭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간 요런 기업들은 찾아보면, value 매력이 있고 굉장히 성장성이 높은 종목들이 한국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종목들은 좀 찾아볼 만하고, 파운드리 회사는 사실 삼성전자밖에 없어요. 한국에서 의미 있는 뭐 그런 기업들이. 그러니까 좀 애매하고, 팹리스 회사는 애매해요. 자, 종합 반도체 회사는 뭐 삼성전자 뭐 보면 되겠죠. 자, 시스템 반도체 시장은 미국, 대만, 일본이 강국이다. 그러니까 이런 데에서 거의 점유율을 다 가지고 있어요. 전 세계 점유율을 거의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낑겨갖고 들어가기가 굉장히 힘들다. 왜? 과거에 반도체가 이제 IT 닷컴 버블이 시작한 1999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본격 성장을 시작을 했다 그러면, 원래 이렇게 버블이 오면 그 산업이 굉장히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오 버블이 한번 왔잖아요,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도 바이오가 전 세계적으로 당연히 성장을 하겠죠. 그런데 그 중에 진짜와 가짜를 나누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추적을 해가면서 관심을 가지고 이제 넣었다 뺐다 이렇게 하면서 보는 거고, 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보면 이미 독점적인 구조를 갖고 있는 기업들이 전 세계적으로 나눠져 있어요. 미국, 대만, 일본 같은 경우는 시스템 반도체, 한국 같은 경우는 메모리 반도체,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누가 낑겨갖고 들어가는 게 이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도 D램이나 낸드를 쓰는데 구글이나 뭐 아마존에서 예를 들어서 오다를 낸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다를 내는데 중국에 있는 듣보잡 기업에서 물건이 싸다고 갖다 쓸 수가 없어요. 왜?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뭐하고 하는데 거기서 문제가 생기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는 전세계 1등, 2등이니까, 아니면 미국의 마이크론이라든가 이런 데 걸 가져다 쓰면 문제가 생기더라도 핑계 여지가 있는데 듣보잡 기업들 거 쓰면은 이게 이제 핑계로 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게 예를 들어서 5조짜리 사업인데 투자를 예를 들어서 뭐 5천억을 한다. 근데 이 5천억은 다 이제 독점 기업들이 가져간다는 거예요. 이게 수주겠죠, 수주. 이런 수주들은 다 독점 기업들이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구조가 그렇게 이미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 시스템 반도체 시장에 뛰어드는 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늦을 수가 있고요. 여기 이런 생태적인 구조가 만들어질지 만들어지지 않을지도 사실 아직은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체크 포인트도 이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파운드리는 뭐야? 자, 팹리스는 그러니까 아예 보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팹리스 기업들은 그냥 테마다. 아, 그냥 죽어도 되는 돈이다 싶으면 그냥 테마 타갖고 그냥 100% 200% 먹는 거고, 장기적으로 투자하기는 애매한 구간에 있다. 그리고 파운드리는 다른 업체가 설계한 반도체를 생산해서 공급해주는 사업. 요런 사업들을 이제 파운드리라고 합니다. 자, 수탁 생산의 일종인데, 이제 일반 제조업의 OEM 공급. 자, OEM에 대한 거는 잘 뭔지 모르겠는 분들은 네이버에 OEM이라고 쳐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런 비슷한 개념인 수탁 반도체 제조 사업이죠. 원래 그러니까 팹리스 기업들이 생산 부분을 맡아주는 사업을 이제 파운드리라고 하는데, 이런 사업이 급하게 성장을 하게 된 경위가 뭐냐면, 팹리스 기업들이 뭔가 제품을 만들어 설계를 해놨는데 요거를 생산을 하려니까 공장이 필요해.
근데 이 공장이 돈이 많이 들잖아요. 이게 돈이 많이 들어. 그러니까 이 공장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이런 생산을 OEM으로 대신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팹리스 기업들이 이제 납품을 하고 뭐 이런 구조로 이제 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팹리스란 생산은 하지 않고 반도체 설계만 하는 업체를 이제 팹리스 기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설계만 하기 때문에 어떤 무언가 특허권이라든가 좀 기술적인 부분들이 이미 검증이 되어 있는 그런 상품을 갖고 있지 않은 기업들은 어떻게 보면 바이오 신약 기업들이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만들면 대박이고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이 실패하면 작살나는 거고. 그러니까 임상 과정처럼 그런 이제 테스트 과정들이 당연히 이제 들어가 있겠죠. 그럼 그 부분들은 계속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냥 테마 흐름으로만 봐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파운드리 사업 같은 경우는 팹리스 업체에서 이제 설계한 반도체를 생산해서 공급해주는 일을 한다. 자, 1980년대 후반부터 생산 설비를 갖추지 않고 설계만 하는 팹리스 업체가 급증하였고, 투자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반도체 업계의 아웃소싱 수요가 많아져서, 그러니까 대신 해주는 거죠. 그걸 아웃소싱이라고 그러죠. 자, 파운드리 사업이 급성장을 이루었다. 자, 세계적인 반도체 파운드리 업체는 대만에 있는 TSMC하고 UMC가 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 먹고 있다고 보면 돼요. 자, 삼성의 파운드리 점유율. 자, 이 부분들이 이제 체크 포인트예요. 자, 대만의 TSMC라는 그룹이 자, 50%, 60%의 원래 점유율을 갖고 있었는데, 요게 이번에 뭔가 뭐 문제가 있었나봐요. 하자가 있었나봐. 그래갖고 이 점유율이 이렇게 낮아지면서 삼성이 요 부분을 19%까지 끌어올려놨어요. 삼성전자가 19%까지 끌어올려놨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팹리스 구조가 뭐냐면, 자, 생산을 할 수 있는 팹리스 업체들이 성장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뭐냐면, 무언가 제품을 얘네들이 만들어 놔도, 이게 설계를 해놔도 이거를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이 없는 거야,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대만이라든가 미국, 일본 같은 데 맡겨야 되는데, 요런 게 대만 기업들이라든가 일본 기업들이라든가 미국 기업들보다 불리하게 작용을 하는 거죠. 아무래도 자국 기업들을 선호를 하고, 이제 뭐 정부 정책에서도 그런 부분을 이제 밀어주고 할 거니까. 그러니까 삼성에 있는 이 19%라는 점유율이 대만의 TSMC랑 비슷한 수준까지, 예를 들어서 지금 보면은 한 25%에서 한 30%까지 올라와 있는 구간이 되면 이건 이제 생태계가 만들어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까지 올 때까지는 팹리스 기업들은 사실 투자 매력이, 저는 장기적인 투자 매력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조가 갖춰지면 누가 말 안 하고 뭐 해라 해라 말 안 해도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거예요. 요런 기업들이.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뭐 신규 상장도 많이 되고 막 하겠죠. 그러면 그런 기업들 중에 잘 추려갖고 또 투자 기회들을 찾아갈 수 있을 건데, 지금은 일단 대만이나 일본, 미국보다 불리하니까 굳이 불리한 구조에서 이런 사업을 한국에서 하면 실패 확률이 훨씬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투자 개념으로 보면 매력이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반도체 제조 공정을 공부를 해보고, 자, 시스템반도체 기업들의 value 분석을 해봤을 때 지금은 이제 기대감이 많이 반영된 구간으로 보여지고 value 매력이 있는 기업들이 많이 보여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차라리 요런 쪽 관련된 반도체 기업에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지금 보면 패키징 업체들이나 이제 테스트 기업들, 그러니까 후공정 기업들이, 후공정 반도체 기업들이 올라간 것도 없는데, 이게 2017년도에 반도체가 다 날릴 때 올라간 것도 없어요. 이쪽 기업들은 올라간 것도 없는데 야, 폭락만 두들겨 맞은 기업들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value 매력이 굉장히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리고 기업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쪽들에서 오히려 이런 힌트 막 주고 하면 안 되는데 내가 공부 얼마나 열심히 하고, 그쵸? 공짜로 이거 영상 몇 분 보면 요런 거 내가 공부하려면 몇 시간이 들었겠어. 참 그래. 아무튼간 자, 삼성의 투자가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는 시점이 2019년, 2020년일지 2021년, 2023년일지, 자, 투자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시점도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삼성의 투자는 어디다 투자할까요? 당연히 자, 파운드리 점유율을 끌어올리는데 투자를 하겠죠. 자, 이 점유율이 요렇게까지 올라가는 거, 이런 거를 이제 체크 포인트로 보고 요런 거까지 진짜 올라가 준다 하면은 어떻게 돼요? 전 세계에서 이제 1등 근방까지 온 거니까 요렇게 되면 생태계가 조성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때 찾아봐도 늦지 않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이슈성으로 주가가 올라온 부분의 대부분들이 대부분이라서 매력 있는 기업들을 추려내기가 어려운 구간이고, 테마성으로 올라올 수 있는 종목들은 좀 보여집니다. 보여지는데 테마성은 오히려 자, 4차 산업, 4차 산업, 빅데이터 쪽이 지금은 더 매력적으로 보여진다. 그러니까 테마를 오히려 보려 그러면 장기 테마로 이쪽에서 계속 제가 지금 반복적으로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IT 서비스, 자, 솔루션 기업들, 여기에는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겠죠. 자, 관련 기업들도 굉장히 많아요. 요런 실적 추정치라든가 또 하나하나 공부해 나가다 보면 자, 좋은 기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지금 구간에서. 왜? 자, 5G가 이제 깔린 시점이죠. 자, 이 부분에서 속도가 느리니 어쩌니 이런 부분들에 대한 노이즈가 나오고 있는 거는 쓰잘데 없어요. 어차피 나중에 다 잘 될 거니까. 이거는 한국 1등이에요. 그쵸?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요쪽 관련된 애들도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 내가 왜 팹리스나 요쪽 산업군을 안 좋게 보냐. 이 생태계를 조성하려고 그러면 전 세계에서 가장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는 그런 구조적인 부분들을 갖추고 있어야 유리하단 말이에요. 기업들이 성장을 하기가. 5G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이제 뭐 통신 속도는 전 세계에서 제일 빠르고 뭐 데이터 서비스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구조적으로 되게 잘 갖춰져 있어요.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만 오면 와이파이에 환장하잖아요. 드라마나 뭐 어딜 봐도 그런 부분들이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런 구조적인 부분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빅데이터 기업들이 망중립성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데이터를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통신 기업들이 무언가 요금을 받는다든가 하는 부분들이 크게 늘어나지 않는 구간에서는 이거 어떻게 보면 통신망을 공짜로 쓰면서 성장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할 수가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런 성장 속도들이 지금 보여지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시스템반도체 같은 경우는 테마인데 별로 매력이 없는 테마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건 약간 단기성 테마. 이제 한번 죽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오래도록 회복을 못할 그런 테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에 개 중에는 저도 이제 뭐 추적하고 찾아나가는 기업들이 있지만 이제 매력 있는 종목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확률적으로 전체를 놓고 봤을 때 그런 걸 추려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산업군이에요. 이제 한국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그냥 테마성인 관점으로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반도체에 대한 부분에서, 그러니까 제 얘기는 나는 이제 선택을 그렇게 할 거라는 거예요. 반도체에 투자를 할 때는 한국에는 이제 메모리, 자, 이쪽에 집중을 해서 낸드나 이제 D램, 그리고 이제 패키징, 그러니까 후공정 업체들, 그리고 뭐 소재, 뭐 전공정 업체들, 뭐 요런 기업들이 좋은 기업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까지 돈이 들어갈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 관점으로는 그렇고, 이건 물론 개인적인 관점이니까 나는 생각이 다르다. 자신있게 배팅을 하세요. <laughs> 시스템반도체. 그래서 나중에 결과물 같은 게 있으면 댓글로도 한번 달아줬으면 좋겠어요. 나중에도 이제 시스템 반도체에 대한 코멘트를 또 언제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이제 관심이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회원분들도 가끔 물어보는 분들이 계시고 해서 요 부분에 대한 내가 생각하는 방향성, 그런 부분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